겜생 친구들 안녕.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콜 오브 드래곤즈라는 출시 예정 신작 모바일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이야. 어떤 게임인지 스샷들과 영상을 먼저 보고 갈까? 사전예약하고 푸짐한 보상을 받아가자. 대지와 하늘을 넘나드는 full size SLG 팀 라오킹 신작. 아, 라오킹 신작이야? Call to 베헤모스. 만인의 보스를 연맹의 비밀병기로 활용하라. Call for 무료 치료. 부상 병력들을 이제 부담 없이 치료하라. Call on active skill. Artifact를 장착하고 다양한 조합을 구성하라. Call out 비행부대. 비행부대와 리얼 지형을 활용한 자유전장을 체험하라. Call up 연맹. 연맹과 단합하고 무한한 전략을 펼쳐라. 그리고 이건 인게임 스샷 같아. 오, 멋있는데? 트레일러 영상. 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공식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을 참고하도록 해. 사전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예약하기 누르고 스토어 선택하고 필수 동의 체크하고 사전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그리고 마켓 예약 시 추가 보상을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해야겠네. 이런 이벤트들도 하고 있고. 세계관 너무 기니까 한번 각자 읽어봐. 질서의 동맹, 스프링 워든, 와일더버그, 이건 뭐지? 종족 같은 건가? 오, 아무튼 요런 영웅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미디어란에는 약 3분짜리 영상이 있는데 볼만하니까 요것도 한번 심심한 사람들은 봐봐. 게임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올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이지 뭐. 여기까지 콜 오브 드래곤즈라는 모바일 SLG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 출시 예정일은 9월인데 아직 정확한 날짜는 공지가 되지 않았어. 출시하면 같이 해볼 사람 댓글로 손.